연기가 신기한 원숭이. 전담 연기를 보여주는 주인. 원숭이도 신기한지 자기도 해보려고 하네요. 크크. 할부지에게 맥주 주는 손녀. 할아버지 맥주병을 잡은 손녀. 숟가락으로 할부지에게 술을 주네요. 크크크. 미끄럼틀 타는 댕댕이. 미끄럼틀 타는 댕댕이. 신나는지 뛰어가서 한 번 더 타네요. 크크. 나부터 살자. 살아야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는데 옆에 친구들은 못 지켰네요. 유유. 이발 해주세요. 솜털 정리하려고 미용실 간 것일까요? 크크크. 아프다. 한 번 타면 두 번은 못 타는 미끄럼틀 같은데 내장까지 고통이 밀려올 듯하네요. 유유. 마술인 것 같지? 신기한 마술 뒤에는 고통이 따르네요. 크크. 마무리까지 완벽! 좁은 기둥 위를 뛰어다니는 여성. 마무리까지 완벽하네요. 개꿀알바. 돈 받으면서 스트레스도 풀고 완전 개꿀이네.
탕 딱 콩! 아! 이 누나 야구까진 몰라도 운동 꽤 하신 분 같은데. 몸 밸런스가 최고네.